얘들아, 반쯤 정신이 나갔구만. 반쯤. 아니, 반쯤이 아니라 그냥 아예 정신 상태가 나가버렸어. 병신들이야? 도대체 왜? 어? 자신의 감정을 왜 남한테 무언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질 못하고 왜 자신의 감정을 이상한 데다 쳐 쓰고 있는 거지? 나는 지금까지도 생각했을 때 단 한 번도 내가 무언가 술을 퍼마시면서 시간을 낭비하거나 무언가 뭐 담배를 핀다거나 그런 비생산적인 일을 하는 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 그냥 시간이 존나게 아까워. 나만 그런 거냐? 내가 병신인 거냐? 아니면 네가 병신인 거냐? 어? 제발 좀 그런 비생산적인 거에 좀 시간을 쓰지 말고 생산적인 일을 좀 하라고. 생산적인 일. 생산적인 일 많잖아. 어? 그냥 남 헐뜯거나 남, 남 욕하거나 무슨 뭐 이렇게 했다가 저쪽으로 가면은 우 몰려가가지고 어? 욕 존나게 하고 누구 하나 헐뜯을 대상 생기면 거기 가가지고 또 욕 존나게 하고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드니? 딱 그 생각을 해봐. 언젠가 언젠가 백 퍼센트 그런 순간들이 온단 얘기야. 무슨 순간? 관뚜껑에 들어갈 순간. 관뚜껑에 들어가서 주마등처럼 이젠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들이 왔다 갔다 하겠지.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들이 왔다 갔다 할 거라고. 아, 내가 걔 병신같이 살다가 아무런 세상에 가치를 주지 못하고 이렇게 뒤져버렸구나. 이런 거 말고 나는 내 한 점 부끄럼 없이 최대한 내가 하고 싶은 거 천진난만한 아이처럼 내가 하고 싶은 거 전부 다 하면서 살다가 그렇게 행복하게, 뭐 행복이라고 하기도 하고 싶지도 않아. 인생은 그 자체가 고통이거든. 인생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화장실에 가서 무언가 본인의 배설물을 내놓는 거 있잖아. 그것 자체도 에너지를 쏟아야 된다고. 살아있으려면 일단은 무언가 섭취를 해야 되고 살아있는 것 자체가 일단은 고통스럽다고. 원래 그렇게 생겨 먹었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있으면서 그렇게 조금이라도 존재를 하면서 자신의 후손들을 남기고 남들에게 경쟁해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다가 인생을 마지, 인생을 하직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왜 굳이 남에게 진짜 단 하나라도, 단 하나라도 도움이 되거나 단 하나라도 무언가 좋은 소리라, 소리를 듣거나 그런 식으로 살다가 뒤지는 게 스스로한테도 더 맞지 않냐? 내가 이상한 건가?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냥 전에 앤드류 테이트 말만 따라 나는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감을 해. 그냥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런 인생을 산다고 해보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일 년에 딱 이 주 있는, 일 년에 딱 삼 주 있는, 일 년에 딱 사 주 있는 그런 여름 휴가, 겨울 휴가들을 생각을 하면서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하고 주말, 요즘에 주 오 일째니까 주말에 무슨 영화를 때릴까, 여자친구와 어디를 놀러 갈까, 그런 생각을 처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보낸다고 하면은 life is very mundane. It's, I can say I became in a state, a crippling boredom. In a crippling boredom, I can say. 정말 무한한 그런 지루한 상태에 머무르게 돼버리거든. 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없다고. 그냥 하나라도 더 배우고 싶고 하나라도 뭐 세상에 가치를 준다 뭐 그런 식의 거창한 얘기 한다는 게 아니라 일단은 하고 싶은 게 너무나 많아. 좋은 차도 가지고 싶고 포르쉐도 가지고 싶고 롤렉스도 차고 싶고 응? 강남에 있는 아파트도 들어가야 되고 시간이 없잖아. 지금 갑자기 내가 로또를 맞아가지고 갑자기 강남에 있는 은마 아파트나 강남에 있는 아크로, 강남이 아니지 거기는. 서울숲에 있는 아크로포레, 뭐 아크로포레 뭐더라? 아무튼 거기를 갑자기 들어가게 일, 될 일은 만무하잖아. 무언가를, 무언가를 해야 하잖아. 그렇게 봤을 때 어? 그러려면 무언가를 해야 하는데, 근데 그 시간에 술 퍼마시면서, 그 시간에 남에게 갑질하면서, 그 시간, 그 시간에 남 험담하면서 자신의 에너지를 남에게 쏟아붓고 있다고? 병신 새끼냐? 병신 새끼냐고. 나는 절대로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아. 절대로. 그렇게 살 바에야 그냥 지금 당장 접식물에 코 박고 죽 뒤질 때까지, 죽어서 뒤질 때까지, 그때까지 접식물에 코 박아버릴 거야.